그날 밤을 새고 병원에 가가지고 선생님이 나보고 왜 이렇게 피곤해 보이냐라고 해서 내가 밤샜다고 하니까 뭐 하다가 밤샜냐 해서 유튜브 영상 편집하다가 밤샜다 이러면서 아 제가 뭐 하나에 꽂히면 그걸 끝까지 해야 돼서요 라고 하니까 그 얘기를 딱 듣자마자 선생님이 어? 혹시 에이디에이치디인가? 이랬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게 다른 우선순위가 있는데 그거를 제치고 하나에 몰두해가지고 그거를 놓지 못하고 그게 특징이라고 하더라고. 그래서 그거를 듣고 나한테 몇 가지 질문을 했지. 어렸을 때 산만하다는 소리를 들었냐, 물건을 자주 잃어버리냐, 책상 정리를 잘 못하냐, 이렇게 앉아있을 때 손이나 발을 가만히 못 두냐, 약간 이런 얘기였단 말이야. 그래서 나는 거의 해당이 되긴 했어. 간단한 그 테스트 이십 개 정도 되는 테스트를 해보자 하면서 종이를 주셨어. 했는데 이 정도면은 에이디에이치디로 볼만하다. 근데 그게 검사를 하려면은 비용이 발생한다는 거야. 그래가지고 생각을 해보래. 근데 자기는 되도록이면 빨리 받아봤으면 좋겠다. 그거 판정 받고 약 처방 받으면은 진짜 삶의 질이 훨씬 나아질 거라고 이러는 거야. 근데 무슨 거의 말하는 게 나 구십구 퍼센트 확정 지은 상태에서 말하는 거야. 그래서 선생님이 그랬어. ADHD 호소인이 많다고. 자기가 에이디에이치디라고 하면서 오는 사람들이 많은데 막상 검사해보면은 아닌 경우가 되게 많다고. 그래서 나는 자기가 먼저 물어봤지 않냐고. 이런 경우는 보통 찐이라고 <laughs> 그렇게 말을 했던 거야. 그래서 검사를 어떻게 하냐면 혼자 컴퓨터 있는 방에 들어가.
음.
그래가지고 검사를 하는데 처음에는 검은 모니터 화면에 동그라미랑 마름모랑 별 모양이 나와. 근데 그게 랜덤으로 그냥 계속 나오는 거야.
음. 음.
동그라미가 나올 때만 스페이스 바를 누르면 돼.
어.
다른 거 나올 땐 그냥 가만히 있으면 돼.
어.
그게 진짜 엄청 많이 나온단 말이야. 한 오 분 이상은 되는 것 같아. 너무 지루한 거야.
음.
그래서 그거 하면서 계속 딴 생각이 <laughs> 아니 왜냐면은 이게 한 사십 분 정도 걸린다고 했거든, 이 검사가.
딴 생각이 나. 음. 아.
아, 내가 정확히 몇 시에 시작했는지가 기억이 안 나는 거야. 그래서 시간이 너무 궁금한 거야. 아, 핸드폰 보고 싶다, 핸드폰 보고 싶다. <laughs> 머릿속으로 계속 생각하면서. 그리고 내가 이제 너무 길다 보니까 동그라미랑 마름모가 헷갈린 거야. 그래가지고 마름모인데 스페이스바 누르고 이런 거야. 내가 몇 개 틀렸는지도 혼자 세고 있었어, 머릿속으로. 그래가지고 그거는 한 여섯 개인가 틀렸어. 그리고 그 다음 거는 소리였어. 삐리릭 하는 소리가 있고 찰칵 하는 소리가 있고 띵동 하는 소리가 있어. 근데 삐리릭 할 때만 스페이스바를 누르는 거야. 그것도 랜덤으로 소리가 계속 나오는 거야. 그거는 근데 쉬웠어. 딱 한 개 틀렸나? 그랬단 말이야. 내가 아까 핸드폰 보고 싶다 했잖아, 계속. <laughs> 그래가지고 딱 그거 시작했을 때 핸드폰을 봤지. 이제 소리로 듣는 거니까 귀로만 듣고 눈은 볼 수 있잖아.
응. 응.
그래가지고 그때 몇 시인지 확인하고. 그리고 이 다음 게 진짜 어려웠어. 타원이랑 마름모랑 십자가랑 X가 나오는 거였는데 X만 빼고 다른 거 나올 때는 다 누르는 거야. 아니 계속 하다 보니까 무지성으로 하게 된단 말이야. 왜냐면 이거는 스페이스바 누르는 빈도가 더 많잖아. 또 X랑 십자가가 막 헷갈린 거야. X 나왔는데 십자가인 줄 알고 막 누르고. 이거를 근데 나는 한두 개 틀릴 줄 알았는데 이걸 스물네 개를 틀린 거야. 그래서 내가 틀리면서도 계속 육성으로 아! 아!
틀렸어 계속 이러면서 아니 너무 어이가 없는 거야. 나도 그거 틀리는 게 진짜 집중만 잘하면 할 수 있는 건데 그거 진짜 역대급 많이 틀리고 그 다음 것도 좀 쉬웠어. 네모 박스가 다섯 개가 있어. 근데 거기에서 박스가 이렇게 왼쪽에 구멍이 뚫려 있거나 아니면 오른쪽에 구멍이 뚫려 있거나 그런 박스야. 거기서 가운데 거가 어느 쪽에 구멍이 뚫려 있냐. 가운데 게 왼쪽에 구멍이 뚫려 있으면 왼쪽 방향키를 누르고 오른쪽에 구멍이 뚫려 있으면 오른쪽 방향키를 누르는 거야. 그래서 솔직히 다섯 개 있지만 옆에 거는 신경 쓸 필요 없고 가운데 거만 보면 돼. 근데 그것도 막 계속 나와. 계속 띵띵띵띵 이렇게 바뀌니까 틱틱틱틱틱틱 이렇게 눌렀단 말이야, 방향키를. 근데 그러다 보니까 또 막 실수로 잘못 누르고. <laughs> 근데 엄청 어렵진 않았어. 이거는 한 다섯 개 틀렸나? 이 다음 거 진짜 멘붕이었어. 이거는 완전 멀티를 보는 건데 처음에 말한 그림이랑 소리가 동시에 나오는 거야. 그림은 동그라미, 마름모, 별인가? 이렇게 세 개가 나오고 소리는 삐리릭, 찰칵, 띵동 이게 나오는 거야. 근데 그 앞에 게 그림이 똑같은 게 반복되거나 소리가 똑같은 게 반복되거나 이럴 때 스페이스바를 누르는 거야. 그러니까 만약에 동그라미 동그라미가 나왔다 그러면은 띵 누르고 소리가 뭐 삐리릭 삐리릭 나왔다 그러면은 이렇게 누르는 거고. 그러니까 앞에 거랑 반복될 때 누르는 거야. 소리든 그림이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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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헷갈리잖아 되게. 난 처음에 이거 문제를 듣는데도 뭔 소린지를 모르겠는 거야. 아니 이게 뭔 소리야 하고서는 글씨로도 써있단 말이야 문제가. 그래서 글씨로 있는 거 몇 번 더 읽고 하는데도 내가 이게 잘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는 거야. 소리도 신경 써야 되고 그림도 봐야 되고 막 너무 정신이 없는 거야.
음, 음.
제대로 한지도 모르겠어. 그래가지고 그게 제일 멘붕이었고 그 다음 거는 기억력 테스트였거든. 네모 박스들이 이렇게 위치가 있으면은 거기서 띵띵띵띵띵 이렇게 나오면은 내가 그 나온 순서대로 띵띵띵띵띵 누르는 거야. 처음에는 두 개 이렇게 나오고 그러면 띵띵 누르면 되고 한 두세 개까지는 쉬웠어. 근데 갑자기 한 다섯 개, 여섯 개까지 가는 거야. 근데 한 여섯 개까지 갔을 때는 살짝 헷갈리는 거야. 근데 그 다음에는 이거를 거꾸로 하는 거야. 마지막에 나온 순서부터 누르는 거야.
아, 아, 어,
나온 순서대로가 아니고 마지막 거부터 누르는 거지. 그래서 나온 순서도 기억해야 되면서 그거를 반대로 해가지고 마지막에 나온 거부터 눌러야 되는 거야.
음.
그래서 이거는 너무 어려운 거야. 이것도 기억해야 되고 거꾸로 눌러야 되고 진짜 완전 엉터리로 한 것 같고. 그래서 검사는 그렇게 끝났고 결과를 들으러 갔는데 선생님이 딱 들어가니까 어 어떡하죠? 에이디에이치디 맞네요 <laughs> 이러는 거야. 근데 나는 솔직히 놀랍진 않았어. 난 그럴 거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그래서 결과지를 보여주면서 여섯 가지 항목을 했잖아. 여섯 개 중에 두 개만 정상이고 나머지 다 저하인 거야. 저하, 경계, 정상이 있는데 저하가 네 개인 거야. 그래서 이게 에이디에이치디로 볼만하다는 거지. 그래가지고 정상인 거는 이거 두 개뿐이야. 처음 거 동그라미 마름모 별 그거랑 삐리릭 띵동 찰칵 그거. 삐리릭 띵동 찰칵이 내가 제일 쉽다 그랬잖아. 이것만 완전 다 파란색 정상으로 나왔고 이거 첫 번째 거는 여기도 살짝 분홍색이긴 한데 이 분홍색 이게 하위 십오 퍼센트라 그랬고 진한 빨간색이 하위 오 퍼센트라 그랬어. 백 명 중에 구십오 등 안에 든다는 거지. 근데 진한 빨간색이 진짜 많잖아 나는. 그러니까 나는 솔직히 그 만약에 정도가 있다면은 엄청 심한 에이디에이치디는 아닐 거라고 생각했는데 막상 보면은 이 하위 오 퍼센트인 게 좀 많잖아. <laughs> 좀 심각한 거지. <laughs> 내가 그거 할 때 되게 심각성을 느꼈거든. X랑 십자가 헷갈렸다고 한 거에서 내가 스물네 개 틀렸다고 했잖아.
두 개? 어,
그래서 그때 심각성을 느낀 거야.
음,
앞에 거 두 개는 아, 이 사람도 이 정도는 실수하겠지 했는데 이거는 솔직히 실수를 이렇게 많이 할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거기서 아, 내가 이건 좀 문제 있나라고 생각했단 말이야.
음,
그래서 참는 것도 떨어지고 약간 멀티도 떨어지고 기억력도 떨어지는 거야. 뭔가 내가 진짜 그런 거를 느낀 게 좀 뭐 기다리고 하는 거 있잖아. 그런 게 되게 힘들 때가 많았거든? 이거 때문이었던 거지.
음,
그리고 멀티도 잘 못하고 기억력도 내가 맨날 건망증 나 진짜 심하다고 막 그러잖아. 맨날 뭐 하려다가 아, 뭐 하려고 그랬지? 이거를 진짜 많이 하잖아. 내가 하루에도 몇 번씩 엄청 많이 하잖아. 그게 그런 거야. 그래가지고 막 이랬어. 선생님이 만약에 엄마가 심부름 같은 거 시키면 그중에 한두 개는 빼먹지 않냐고 이러는 거야. 근데 나 진짜 만약에 내가 집 오면서 약국이랑 편의점을 들려야겠다 이러면은 약국만 가고 편의점은 까먹고 못 가거나 아니면 둘 다 까먹고 안 가거나 이런 적 많단 말이야. 그런 게 이런 것 때문이었던 거야.
음. 그러면 너 대처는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야?
대처?
어.
그러니까 약을 먹으면서
대, 대처 방안이 있는 건 거야?
대처 방안이 약 처방 받은 거를 먹는 거지.
이거는?
그래서 나한테 그랬다니까. 약을 먹으면 삶의 질이 훨씬 나아질 거라고.
어,
근데 아직까지 모르겠어, 솔직히. 더 높은 용량을 먹어야 되는 건지. 근데 이게 원래 먹으면 바로 효과가 나타난다 그랬거든. 근데 몰라. 에이디에이치디라는 게 원래 어렸을 때부터 있는 거래, 원래.
응.
그러니까 나도 그랬던 거야.
그리고,
성인 돼서 갑자기 나타나는 경우는 없고 어렸을 때부터 에이디에이치디였던 거야.
음,
그럼 언니가 맨날 나보고 우리 아이가 달라졌어요 나가라고 하고 <laughs> 그런 게 다 그런 것 때문이 아니었을까 싶은 거지.
음, 음. 그러니까 그런 게 사춘기라고만 생각을 했는데, 어,
했는데 그때는 에이디에이치디라고까지는 생각을 못한 거였어.
어, 사춘기여서 그런가 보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었었다는 거잖아.
<laughs> 아니었던 거야. 그니까 그래서 그때 발견을 했으면은 그때부터 <laughs> 치료를 했겠지. 나는 근데 막 엄청 산만하거나 그러지는 않았단 말이야. 막 수업 시간에 막 돌아다니거나 이러지는 않았단 말이야.
응, 응, 그러니까, 응,
그런 애들은 티가 확 나는데 나는 그렇지는 않았잖아. 근데 뭔가 나는 그런 게 좀 힘들었어. 막 참는 거, 화날 때 참는 거.
응, 응, 맞아, 맞아, 어, 맞아.
그러니까 맨날 소리 지르고 그러는 거잖아. 억제 지속이 안 된다는 게 그거를 참는 거를 못 하는 거지. 내가 그 분노를 <laughs> 참는 분노 조절이 안 되고 그게
그런 걸 검사해 볼 생각을 안 했던 거지.
어.
그냥 사춘기여서 좀 있으면 나아지겠지 라고 생각했지.
라고 생각한 거야. 근데 그게 <laughs> 아니었던 거야. 그냥 병이었어. <laughs> 이제라도 알았으니까 나아지겠지. 요즘 들어서도 내가 힘들다고 생각했던 거는 약속 시간도 내가 진짜 못, 그것도 ADHD 특징이래. 약속 시간 맨날 늦고 이러는 게.
음,
근데 나 약속 시간 늦는 적 많았잖아, 어렸을 때부터. 그리고 요즘에까지도 막 그래서 친구들이 엄청 한 번 화낸 적 있어. 내가 맨날 늦으니까. 한 번 되게 혼났거든. 원래는 그냥 준비만 하다닥 하면은 진짜 한 시간 반이면은 돼. 근데 맨날 뭐 갑자기 유튜브를 보면서 천천히 준비하거나 아니면은 준비를 막 미루고 늦게 시작한다거나 이러면은 진짜 막 두세 시간이 걸리는 거야. 그래가지고 절대 늦으면 안 될 때는 진짜 그냥 세 시간 전부터 슬슬 준비해. 씻고 뭐하고. 그렇게 해야지 딱 여유롭게 되더라고. 그리고 되게 뭐 하나에 꽂히면은 그거를 밤새서 하는 거 그냥 끝까지 해야 된단 말이야. 나 어렸을 때부터 책상 정리 잘 못한 것도 맨날 책상 난장판 돼 있고 이랬잖아. 지금도 보면은 내가 한 번 치울 때 싹 해놓지 매번 이렇게 깔끔하게 해놓진 않잖아.
음,
그런 게 다 특징이라는 거야. 그리고 맨날 이제 생각이 너무 많으니까 머릿속이 항상 너무 복잡한 거야. 이 생각 저 생각이 막 동시에 들고 항상 머리가 되게 막 엉켜있는 느낌? 그래서 불면증 이런 것도 ADHD 때문인 경우가 크단 말이야. 잠을 못 자는 게 생각이 너무 많고 계속 막 노래가 재생돼서 나온다거나. 그래서 나 어렸을 때 잠이 안 와가지고 막 엄마한테 울면서 가가지고 엄마 나 잠이 안 와 막 이렇게 한 적 있잖아. 그런 게 다 그랬던 거야. 아무리 생각을 안 하려고 해도 계속 끊임없이 그렇게 되고 그렇게 잠을 못 자는 거, 그런 게 힘들고 그런 거지.
이십 대가 가기 전에 그래도 발견을 해서.
<laughs> 그니까 아니 늦게 아는 사람들도 많지. 나 혼자 생각은 했어. 요즘에 계속 이렇게 ADHD 특징이라고 하는 거 보면 너무 나 같은 거야.
음,
근데 사람들한테 얘기해도 어, 나도 그런데 나도 그런데 다 그래. 그래가지고 아 긴가 민가는 했지.
음. 정도의 차이인 거겠지.
어 그럴 수 있지.
정도.
맞아. 그래서 이 사람들도 어 경계로 나오는 사람들이겠지, 그 사람들은.
어느 경계선. 응, 응,
나는 근데 저하로 나온 거지.
응.
그러니까 이걸 에이디에이치디라고 하는 거고. 어때, 얘기를 들어보니까?
얘기를 들어보니까.
응.
그러니까 이게 원래 어렸을 때부터 있었던 거인 거잖아.
네. 음.
근데 이제 너는 그렇게 막 진짜로 병원에 얘를 데리고 가야 되겠다. 뭐 이렇게 진짜 완전히 심각한 애들은 진짜 심각하잖아.
그런 애들은 선생님들이 말을 하지.
어, 맞아. 그런 애들은 선생님들이 얘기하니까 그래서 이제 뭐 병원에를 한번 가보셔야 되게, 어.
응. 응. 데리고 가봐야 될 것 같은데요? <laughs> 라고 얘기를.
근데 어, 그 정도까지는 아니었어.
근데 나는 모범생이었어, 심지어.
응, 그 정, 그러니까 그 정도는 아니었으니까는 집에서 엄마도 병원에 데려가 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우리, 응, 서윤이가 그 정도였나?
그치? 아니, 공부도 잘했어.
그 정도였는데 안 데리고 간 건가?
<laughs>
막 이런 생각.
그러니까 그 어렸을 때는 그렇게 난장을 피우고, 물론 언니랑 싸우면서 난장을 많이 피웠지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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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좀 더 일찍 병원에를 데리고 갔어야 되는 거였나? 막 이런 생각해요, 엄마.
근데 약간 잠 못 자고 이런 거는 어렸을 때부터 내가 진짜 심했으니까 그게 다 그런 거 때문이었던 거야.
근데 못 자는 게 엄마는 계속 그랬다고 생각을 안 했었거든.
그래?
응.
왜? 나 어렸을 때부터 잠 못 잤잖아.
맨날 그랬다고는 생각 안 했거든.
지를 몰라.
그리고 이제 방을 니들끼리 같이 쓰고 그러니까 문 닫고 들어가 있으면은 엄마가 얘가 잠을 자고 있는지 잠을 안 자고 있는지 알 수가 없잖아.
그치? 그치, 모르지.
그러니까 그냥 다 그냥 다 잘 일어났겠지라고 생각만 하지.
근데 너는 근데 나는 항상 같이 자잖아.
언니랑
이 층 침대.
언니
언니가 불을 끄면은 그때부터 이제 자는 건데, 맨날 나는 아무리 자려고 눈을 감고 있어도 언니는 먼저 잠들어. 항상 나는 끝까지 잠이 안 오는 거야.
나
그래서 잠이 안 오니까 혼자 막 계속 무섭고 막 이랬지.
응.
그래서 난 맨날 베란다 불 켜고 자고 싶어 하고.
그때 그냥 스탠드 조그만한 거 그냥 응.
같은 게 있었으면. 아 근데 언니는 아예 빛 없이 자는 걸 좋아하지.
아니 그러니까 너 일 층에서 잤으니까 그냥 일 층에 조그만하게 침대 밑에다가 해놨어도 됐는데. 그러니까 엄마는 너가 그렇게 매일매일 그렇게 못 잤다고는 생각을 안 했지.